아니, 아니 이걸 오늘 다 다려야 돼요?
그러게 천상공마마께 찍히래? 참온다. 아참, 여기 건 주상전하 오시니까 칼날같이 다려야 돼. 완전 깐깐하시니까 각 하나도 흐트러지면 큰일 나.
이건 내가 내금위장님께 지어드린 옷 같은데 어찌 여기... 박나인! 분명 내가 만든 건데 어찌 여기...
옷이 잘 맞소. 방금 치수를 재 만든 것처럼.
장가옥정이 여기 있느냐? 들여나오시게.
최상국 마마님, 갑자기 어찌 이러십니까?
대왕 대비마마 명일세. 군말 말고 따르시게. 매실을 넣어라.
네.
여기 건 주상전하 오시니까 칼날같이 다려야 돼.
대궐에 와서 나를 찾아라. 내 이름은 이순이다.
혹시 너도 목표가 지밀이냐?
아, 아닙니다. 저는...
아니고서야 감히 네 존함을 입에 담아!
저, 마마님, 전 친박나인인데 어찌...
할마마마, 그리 서운하셨습니까?
아니요, 아닙니다. 이 늙은이가 주착이지. 주상 앞에서 이리 신세 한탄이나 하고. 아참, 최상국 뭐하노? 빨리 차상 내오지 않고.
예, 마마.
못하는가? 차를 다리는 손끝이 아주 야무진 아이입니다. 아, 이 늙은이는 더 있어 보았자 신세 한탄만 늘어질 것이니 이만.
그 모든 것이 이 때문이었나. 지금 이 자리를 위해 그토록 수많은 우연을 빚어왔던 게지.
무수한 우연이라니 무슨 말씀이십니까?